네, 자, 이제 메타인지로 가겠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제도, 토지거래 허가제도, 그 다음에 외국인 특례, 요 세 가지에 관련되는 메타인지 학습 체크입니다. 핵심 중에 핵심, 뼈다구 중에 뼈다구. 응? 네, 자, 기본적으로 꼭 보셔야 되는 거 쭉 한번 달려볼게요. 1번부터 28번인데 한 방에 쭉 달려보다가 지치면 끊었다 갈 거고 <laughs> 일단은 달려가 보겠습니다. 1번 문제 갑니다. 택지개발 조성한 택지 토지죠. 토지에 대한 공급계약, 얼마의 분양을 받았느냐, 공급가 분양가도 신고를 해야 한다. 해야 한다. 토지 건물 매매, 분양권 입주권 매매, 토지 건물 공급가, 이거 다 신고하는 겁니다. 신고해야 한다. 1번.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부동산 거래 신고는 계약일부터 며칠 내에? 30일. 30일 내에 신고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3번. 거래 당사자가 직거래 때, 아이 나쁜 사람들. 자, 직거래했어요. 직거래하면 누가 신고한다? 뭐 알아서 하겠지. 원칙적으로 공동으로 신고하는데 신고법에는 무조건 서명 또는 날인입니다. 민날인 자체가 없어요. 신고법은. 예, 빨리 신고해주라. 서명도 하고 날인도 하고 둘 다 하라 그러면 너무 늦어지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서명 또는 날인해서 공동 신고할 거고, 자, 다만 4번 지문, 야, 이런 건 시험 그냥 나올 텐데, 4번에 개공이가 우리 전문가가 계약서를 작성 교부했다. 중개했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누가 신고합니까? 전문가가 신고해야지. 전문가가. 개공이가 신고하는데 이때 거래 당사자는 신고 의무가 있다 없다. 매도 매수인은 이때는 신고 의무가 없다. 누가 신고해야 된다? 우리 전문가 개공이가 신고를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 당사자는 신고 의무가 없다. 5번 거래 당사자는 개공으로 하여금 거짓된 내용을 신고하도록 요구해서는 아니 된다. 자, 개공이가 신고하러 가는데 매도 매수인이 신고하지 마세요. 신고를 못하게 하거나 신고를 못하도록 책상에다가 못질해서 묶어놓거나 아니면 못을 빼서 풀어는 주는데 거짓 신고해 주시오. 이렇게 세금 많이 나오니까 거짓 신고해 주시오. 신고를 못하게 하거나 거짓 신고를 요구합니다. 얼마 이하의 과태료? 500 이하 과태료. 왜 500이죠? 거짓 신고해 주시오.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정답 1번 되겠어요. 제가 미친 거 아니에요. 미친 거 아니고 여러분 기억이 남으라고 하는 거예요. 자, 6번 갑니다. 자, 거래 신고는 전자문서로 된 전자문서 인터넷 신고도 할 수도 있다. 있다. 당연히 있죠. 오케이. 다만 이제 전자문서는 뭐가 안 된다? 대리가 안 돼. 본인이 직접 하셔야 돼요. 전자문서를 할 수 있다. 7번. 개공이가 신고 의무자인 경우 소공이가 방문신고에 한해서 신고 제출을 대행할 수 있다. 우리 소공은 실거래가 신고를 대행할 수가 있습니다. 소공은 자격증이 있으니까. 그런데 우리 어떤 분은 실거래가 신고 대행을 안 하시는 분이 계셔요. 누굽니까? 그렇죠. 중개 보조님이. 중개 보조님은 품위 그 자체잖아요. 예, 커피를 우아하게 커피 타다가 신고하러 가라 째려봅니다. 그래서 보조님은 이 추운 겨울날에, 예? 신고하러 안 갑니다. 그래서 보조는 아니라 누구에 한해서 소공, 이 소같이 일하는 소공에 한해서 또는 개같이 일하는 개공이가 <laughs> 또는 소같이 일하는 소공이가 하는 거예요. 우리 보조님은 안 합니다. 그래서 소공에 한해서 그것도 방문신고 한해서 제출을 대행할 수 있다. 자, 8번 실거래가 신고할 때 신고할 것이 꼭 나옵니다. 인고 부부 실제 없죠? 있으면 자립하세요. 신고도 하시고. 자, 그래서 종류 면적, 면 종류잖아요. 우동, 짬뽕, 면 종류 신고해줘야 돼요. 신고사항 이다, 이다. 자, 그 다음 9번. 자, 신고서 작성할 때 면적, 신고서 작성 방법요. 자, 신고 작성할 때 인고 부부 실제 없죠. 인적사항 적어야 되죠. 인적사항. 다수 공유관계일 때는 지분도 적고, 주소란에 지분도 적고, 그 다음에 인계 계약 날짜 다 적고, 부부, 부동산의 면적 적을 때 집합 건물은 전용 면적을 적고, 기타 건축물은 연면적을 다 적고, 종류, 건물일 때는 건축물, 건축법 시행에 따른 건축물의 종류를 적고, 소재지분 지목, 이거 대장 보고 적고, 실거래가 적을 때 각각의 물건별 가격이 있고 총가격이 있는데, 물건별 가격은 둘 이상의 부동산이 여러 개가 한꺼번에 거래됐을 때 각각의 것을 적는 칸이 물건별 가격, 전체 가격 적는 칸이 총가격. 오케이. 인적사항 적을 때 외국인일 때는 국적과 매수용도 다 적고, 이런 내용들 신고서 작성 방법도 시험 문제 꼭 출제가 되거든요. 그 중에도 뼈다구가 면적. 작년에도 나왔고 계속 시험 나와요. 면적은 집합 건물일 때는 무슨 면적을 적는다? 전용 면적 적어요. 집합, 아파트 같은 집합 건물에서 101동에 101호를 사고 팔았잖아요. 101호 면적 적을 때 전체 면적 다 적나요? 아니지. 전용 면적만 적으면 되는 거예요. 집합은 전용 면적만 적으면 됩니다. 시험에 거의 해마다 나와요. 9번은. 자, 10번. 신고서 작성할 때 물건별 거래 금액이 있고 총 거래 가격이 있는데, 건별 가격은 둘 이상의 부동산이 한꺼번에 거래됐을 때 각각 것을 적는 각각. 그래서 101호 10억, 102호 9억, 19억에 두 채를 한꺼번에 사고 팔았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건별 가격은 각각의 것을 적어주고 전체 두 채 19억 전체 가격은 총 실제 거래 가격에 적는 겁니다. 우리 복부인들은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아파트 살 때 한 채씩 안 사요. 복부인들끼리 사고 팔 때는 한 줄씩 사고 팔아요. 저는 줄씩. 우리 집사람도 줄씩 사더라고. 줄씩, 줄씩. 어쨌거나 그래서 둘 이상의 부동산을 함께 했을 때 건별 가격이니까 1번에 각각의 것을 적는 겁니다. 자, 그러면 넘어갈게요. 11번 뻥입니다. 뻥. 자, 11번 갈게요. 가격 검정체계 구축운용 누가 한다? 국장이 하죠. 국장. 정답 1번 국장. 자, 2번. 신고했는데 계약이 무효 취소해서 깨져. 계약이 깨졌다면 깨졌는데요 라고 또 신고를 해야 돼요. 오케이. 며칠 내에? 30일. 30일 내에 신고하셔야 되고 30일 내에 신고하지 않으면 요것도 얼마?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신고도 실거래가 신고 자체는 며칠 내에? 30일. 하지 않으면 500 이하 과태료. 깨졌다면 해제 신고도 해야 돼. 해제 신고도 며칠? 30일. 하지 않으면 500 이하의 과태료. 30일 내에 신고하셔야 되고 13번 거래의 당사자 또는 개공인은 신고한 내용 중에 자, 잘 보세요 이거요. 잔금 지급일이 뭐가 되었대요? 변경이 되었대. 변경. 변경. 신고를 했는데 신고 필증이 나왔는데 신고 필증 가지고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하러 가야 되잖아요. 매매니까 등기를 이전해야 되잖아요. 등기하러 가다가 매도 매수인이 변심을 해서 면적, 종류 뭐 이런 거 바꿔버렸어요. 잔금 지급 날짜를 바꿔버렸대. 합의해서 변심해서 바꿨다면은 둘째 줄 정정 신청을 할까요? 바뀌었으니까 변경 신고를 할까요? 변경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정정 신청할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X 하시되 그러니까 정정 신청을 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하시되 없다 없다. 정정 신청 대상이 아니라 잔금 지급일이 뭐가 됐다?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무슨 신고? 변경 신고할 수 있다 하시대요. 그럼 정정은 뭐고 변경이 뭐냐? 아, 변경은 제대로 신고를 했고 신고 필증도 제대로 나왔는데 그걸 가지고 등기 신청하기 전에 계약 내용을 합의해서 바꾼 거예요. 그때 당시 변경 신고고, 정정 신청은 뭐예요? 신고를 했는데 신고 필증이 잘못 나왔어. 제대로 신고했는데 잘못 나올 수도 있고 잘못 신고해서 잘못 나올 수도 있어요. 어쨌든 신고 필증이 잘못 나오면 잘못 기재된 것을 고쳐주세요 하는 것이 뭐다? 정정 신청이에요. 고쳐주세요. 정정. 우리가 변심해서 바꿔서 해야 되면 변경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정 신청은 할 수가 없다 하시되 없다. 자, 여기까지가 부동산 거래 신고입니다. 자, 숨차니까 잠깐만 끊을게요. 잠깐만 끊었다가 다시 뵐게요.
공인중개사 합격. 빼가래.
합격! 강사력으로 합격. 메가랜드 합격!